필터교체 필요없는 혁신, 필터 교체 없는 관리의 혁신, AIRDOG. 필터 교체의 번거로움과 비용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에어독의 워셔블 공기청정기 X1S입니다. 이 제품은 필터를 교체할 필요가 없습니다. 대신 물로 세척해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washable 살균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유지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전기 관리도 굉장히 간편해졌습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최적의 공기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, 바로 여기 있습니다. AIRDOG X1S는 여러분이 깨끗한 공기를 항상 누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. 경제적이면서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언제나 건강한 환경을 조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길 추천합니다. 초미세먼지로 인한 걱정이 많으셨죠? 특히 넓은 공간에서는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. 필립스의 공기청정기 AC3220/120 3200 시리즈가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최대 135제곱미터의 공간까지 커버할 수 있는 강력한 청정 능력을 갖추고 있어 실내에서도 안심하고 숨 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필립스 공기청정기는 초미세먼지를 확실하게 제거하며 AI 맞춤 기능을 통해 각각의 생활 환경에 딱 맞는 최적의 공기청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이제 필립스와 함께 건강한 실내 공기를 경험해보세요. 가족 모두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초강력 H13 필터를 탑재한 공기청정기, 20평 이상의 대형 사무실이나 거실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여러분, 혹시 공기가 탁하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? 미세먼지와 다양한 유해물질로부터 건강을 지키고자 하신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. 바로 더블필터 초강력 공기청정기입니다. 이 공기청정기는 H13 등급의 필터를 장착하여 넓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공기를 정화합니다. 미세먼지는 물론이고 다양한 유해물질까지 걸러내어 가족과 동료의 건강을 안심하고 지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또한 고성능임에도 불구하고 작동 시 조용하고 안정적이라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깨끗한 공기로 한층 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해보시길 바랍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